아, 술들을 많이 마셔서 얼굴이. 아이고, 이사님 오셨네. 얼른 모셔. 이쪽으로. 아, 여기는 이번에 우리 프로젝트를 같이 하게 될 우리한테 많은 도움을 주실 김 이사님이십니다. 자, 모두들 인사들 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가워요.
자, 앉으시죠. 앉으시죠. 아, 저 이사님, 저기는 이번 일을 맡게 될 백 차장입니다.
반갑습니다. 많이 배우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 그런데 만부장은 직원들 외모도 보고 채용하나 봅니다. 미스 같으세요. <laughs>
<laughs> 아, 예쁘죠? 그 젊었을 때는 말이죠, 영특하고 아주 유명했습니다. <laughs> 근데 미세스 치고는 불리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아, 일도 아주 야무지게 잘하는 친구라서 내가 요번에 김 이사님 더욱더 좀 밀어주시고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?
그래요.
<laughs> 자자자, 뭐들 하고 있어?
<laughs>
건배!
안주도 먹고. 네. <laughs>
아, 아주 오늘 술 맛이 좋네. 어? <laughs> 자자, 많이들 들으라고. 어? 네. 술들을 많이 마셔서 얼굴이. 어이구, 자, 안주도 먹자고. 어? <laughs>
아, 저기 앞치마 좀 주시겠어요?
아니 뭐 가릴 게 있다고 종업원을 시키나?
예?
조심 조심 조심.
어, 이사님, 조심, 조심, 조심. 네. 아이고, 이거 많이 취하셨나 봐. 김 이사님, 대리 불러드려. 음... 그리고 말이야, 백 차장은 어차피 같은 방향이니까 얼굴 도장 좀 찍을 겸 오셔다 드리고 들어가. 알았지? 음. 어, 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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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문 열어. 어, 그래. 조심, 조심, 조심. 어, 그 옆에 잡, 잡아라. 어, 그래. 어. 백 차장, 잘 좀 부탁해. 어? 알았지? 그래, 그래. 얼른.
들어가세요.
<laughs> 초면에 이렇게 신세를 지는구만. 이번 프로젝트 건 따려고 다들 엄청 노력들 하던데 내가 백 차장님 손잡아주느라 고생 좀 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좋은 성과로 보답하겠습니다.
그래요. 어차피 파트너 하기로 했으니까 잘해봅시다. 그런 의미에서 어디 분위기 좋은 데 가서 술도 한잔 더 하고 얘기 좀 합시다. 뭐 내가 근처에 아는 곳도 있고.
아, 이사님, 지금은 상황이 좀 그렇고 제가 잘 정리해서 회의 한번 하겠습니다. 많이 드신 것 같은데 오늘은 귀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백 차장 사회 경력 몇 년 차라고 했죠? 나보고 얘기는 나중에 하자는 겁니까 지금? 술이 다 깨는구만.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.
아, 아니, 이사님, 제 말은 그게 아니고 기분 상하게 했다면 죄송합니다. 이번 계약건이 나 때문에 엎어지는 건가? 어떡하지?